반갑습니다. SK이노베이션 주주님들. 자, SK이노베이션과 에스케이이엔에스 흡수합병 이 주주총회가 통과되면서 어제 시간의 상한가, 오늘도 역시 갭 뛰어서 급등하는 듯 싶더니 지금 재료 소멸처럼 음봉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매도세가 엄청나게 나오고 있죠. 이해가 안 되는 흐름이다 많이 말씀 주시는데요. 심지어 뭐 칠 퍼센트 상승하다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찍고 왔단 말이죠. 그럼 고가 저가를 변동성을 계산을 하면은 이 십 퍼센트 넘게 하루에 좀 움직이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지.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에스케이온이라는 재료로, 자, 이차전지 좋아하시는 분들이 전략적으로 또 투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단 말이에요. 이분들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지 제가 영상에 다 풀어놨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가 흐름 먼저 보시면, 자, 오늘 하루 굉장히 변동성이 심하죠. 특히 이 장대 음봉까지 생겨가지고 주주님들 좀 많이 불안해하십니다. 일단 합병이 호재인지 악재인지, 하-, 향후 시장에서 주가가 어떻게 평가를 할 건지 이런 게 관건이겠죠. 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에스케이이엔에스 이 합병 가치는 향후 상-, 상환 전환 우선주죠. 이 상환 비용 등을 감안을 하면은 현재 납득 가능한 수준으로 좀 책정이 됐습니다. 에스케이이엔에스 연간 에비타는요, 약 이조 원을 전망을 하고요. 인도네시아 및 미국 천연가스 직도입 가격은 자, 한국 및 카타르 도입 가격 대비해서 매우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또 에스케이온이 좀 중요하죠. 에스케이온과 에스케이트레이딩 합병으로 연간 에비타는 약 육천억으로 계산이 되고요. 향후 에스케이온 재무 부담은 줄어들 것으로 보여져요. 이런 걸 감안하면 SK이노베이션 이런 걸 또 계산을 하-, 해보면 목표가를 십오만 원 정도까지는 잡으셔도 무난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오늘 급등을 하다가 말았죠. 어찌됐든 주식은 대응이고 특히나 재료가 발생했기 때문에 수급이 들어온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때 좀 잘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어서 이 합병 부분 좀 설명을 드리면 솔직히 좀 복잡하기는 해요. 그래서 이 부분 내용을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면 에스케이이엔에스 사업은 주로 엘엔지 발전과 도시가스 사업입니다. 특히 엘엔지 발전 사업은 미국, 인도네시아부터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으로 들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원가, 가격 경쟁력이 높다. 그리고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높은 수익성이 또 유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런 걸 계산을 했을 때 연간 에비타 이조 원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캐펙스를 지금 캐펙스 투자를 감안하더라도 연간 육천억에서 칠천억 수준의 현금 창출이 가능합니다. 특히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이 하고 있는 다른 사업들, 자원개발 산업이라든지 씨씨씨에스, 재생에너지, 뭐 탄소 중립 이런 사업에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내용은 상당히 괜찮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스크도 아셔야 됩니다. 리스크가 없는 건 아니에요. 관건은 에스케이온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실적, 에스케이온 실적이 전기차 chasm 때문에 당분간 전망치가 낮아졌죠. 그리고 CAPEX 부담을 좀 많이 한 상태인데 CAPEX 부담은 올해를 기점으로 크게 낮아질 겁니다. 이게 선, 선제적으로 투자가 됐기 때문에 올해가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 이 실적이 돌아오면서 흑자 전환하면서 이 현재 재무 부담이 크게 낮아질 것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현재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는 에스케이온의 주주가치가 영으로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구조를 통해서 에스케이온의 자체적인 자금 충당이 되면요, 가치가 높아질 수 있어서 이 부분은 또한 긍정적이라는 겁니다. 이런 내용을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시고 수급을 보셔야겠죠. 특히 이 기관이라든지 펀드, 사모펀드 얘네가 투신 이런 애들이 담고 있는지 아닌지 그 부분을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얘네도 사실은 사고, 사고 팔았다를 반복을 합니다. 특히 오늘 이 저가에서 얘네가 조금 사줬어요. 이 아래꼬리 달고 조금 반등하는 게 그 증거입니다. 이런 부분은 속일 수 없는 증거예요. 이렇게 흔적이 다 남는 거죠. 하지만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은 좀 안전하게 지금 바닥이라고 추매하지 마시고 조금 더 확실한 징후들이 나오면 그때 추매하시면 더 확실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주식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대응의 영역입니다. 어떤 자리에서 돌리는지 그 타이밍이 좀 중요합니다. 자, 지금은 추매의 타이밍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끔 좀 구체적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미래 전망 좀 더 디테일하게 다룬 내용들 이 제가 영상을 좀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써놨는데요. 여기 보이는 이 번호로 에스케이이노, 이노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링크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주주님들은 좀 무조건 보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겠죠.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릴 거니까 문자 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자, 이번 영상 일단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이 장대 음봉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분명히 재료 모멘텀 다 살아 있습니다. 특히 에스케이온 이 악재가 끝나가고 있는 마당에 뭐 손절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 대응 영상 보시고 제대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매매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